품이라는 말 들어봤죠? 사치세. 한국도 <clears throat> 얼마 전까지는 한국에서 컴퓨터 사려면 달러로 하면 이, 삼천 불이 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컴퓨터를 지금 보면 뭐 한 그냥 고물값 정도로 해서 몇만 원 정도 사면 말까 그런 정도 수준의 컴퓨터를 뭐 한 몇백만 원에 팔았던 시기가 있습니다. 불과 뭐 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 저도 그거를 뭐 살지 말지 고민한 그런 적도 있었으니까. <clears throat> 얼마 전까지 한국에서는 자동차도 사치품으로 분류가 됐었죠. 그래서 굉장히 비쌌었는데 지금은 아마 필수품으로 분류가 돼서 사치세 이런 건 그런 세금은 이제 안 낼 겁니다. 잘 사는 나라일수록 <clears throat> 어, 사치품이 적어요. 개념이. 그러니까 못 사는 나라일수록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을 사치품으로 분류해서 비싸게 팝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clears throat> 컴퓨터를 사더라도 미국에서는 백 불짜리가 다른 나라에 가면, 못 사는 나라에 가면 몇백 불로 바뀌는 거예요. 오히려 미국보다 수입이 더 적은 나라들이. 그러니까 그게 사치품으로 분류가 돼서 그런 거예요. 그게 왜 사치품으로 분류가 되고 그렇게 비싸게 뿐이 팔 수 없냐면 그 나라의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가 공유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들이, 그 가치들이 다른 사람과 공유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몇 사람에 의해서, 몇 부류에 의해서 그의 모든 것들이, 그 부와 그 재물들이, 힘들이, 권력들이 다 소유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만 팔 수밖에 없으니까 비싸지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모든 분들이 일정 수준의 소득을 얻을 수 있게끔 나라에서 그렇게 부, 강대국이 부유한 나라니까 그런 것들이 사치품으로 분류가 안 되는 거예요. 컴퓨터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그러니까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건강한 교회라는 것, 건강한 교회라는 것은 분명히 가치가 공유돼야 돼요. 가치라는 것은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은혜라고 표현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공유되지 않고 아, 쉐어되지 않으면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 일부 몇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운영되고 몇 분들에 의해서 교회가 움직여진다면 그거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아, 많이 자라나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아, 이와 더불어서 내일부터 저희 문화 캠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아, 선생님들과 또 참여하시는 여러 스태프들이 있는데 찾아가셔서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말 한마디씩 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게 공유하는 거예요. 그게 쉐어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은혜의 가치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귀중한 가치이고 귀중한 것인데 때로는 나 혼자 그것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가둬버리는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 오늘 거룩한 한 시간을 통하여 그 믿음과 그 가치가 공유되게 하시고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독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계획하고 준비하는 여러 순서 순서들마다 하나님 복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 한 번 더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해 뜨는 데부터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 해 뜨는 데부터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예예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 기뻐하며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 한번 더 할까요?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아멘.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 주 같은 분 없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내 주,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기도하겠습니다.